자, 일단 미션부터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전에 이거, 오, 10만 골드. 야, 좋다. 자, 일단은, 모마 접은 자의 여유라고요? <laughs> 그래도 가끔씩은 한번 해보세요. 예, 이게 모마를 게임을 하는 재미도 있지만, 네, 그냥 지금 보상이 나와 있는 걸 좀 보는 거, 네, 보상을 좀 이렇게 좀 모으는 재미도 상당히 이제 쏠쏠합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 종목고 이쪽도 없죠? 파산시키기 승리하기, 라인 독점, 미션. 자, 미션은 상당히 많아서 좋네요. 자, 일단 보너스 이거 마저 받고요. 자, 10만 골드. 오이, 10만 골드, 오케이. 자, 별사탕 70개면 오른쪽. 오케이. 아, 운 좋다. 자, 그런데 이번에 그래도 횡템도 체험판 많이 보셨죠? 아이고, 그쵸. 모마만큼 심실풀이용으로 괜찮은 거 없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황성대님도 반갑고요. 자, 6시니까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지금 미션을 꽤나 많이 먹었습니다. 자, 랭킹. 자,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어차피 다음에 또 하면 되니까. 자, 한정 미션. 사각 보석 상자. 여기서 뭐가 나오냐? 사각이니까 초월은 안 나오겠죠? 건활 통할. 오케이. 구정으로 투발이요? 근데 발이는 어떻게, 오, 중급 주컨. 괜찮다. 화풀기. <laughs> 자, 야, 그리고 지금 보면요, 은근히, 야, 왜 이래 잘 나오냐, 요즘. 주컨, 갑자기. 그 튜토리얼을 하게 보면요, 보상이 은근히 좋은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네, 튜토리얼 같은 경우는 좀 귀찮긴 한데, 어느 정도 스킵은 되니까, 네, 튜토리얼 한번 다 해보세요. 보상이 꽤나 쏠쏠합니다. 자, 중급부 주권요. 자, 그럼 오각이니까, 여기서는 영농 나오면 되겠다. 영농. 나올 리가 없지. 자, 별사탕 상점에 혹시라도 이건 다 아시죠? 자, 그리고, 자, 이제, 자, 일단은, 자, 주작 때문에. 근데 확실히 모마가 힘들어졌어요. <laughs> 강화 상급은요, 웬만하면 다 주지 마세요. 자, 이거 체험판 한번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격 좀 해보고요. 자, 이번 이벤트 간단하게 저격을 몇 번 해보고, 자, 아그네스는요, 제가 보석 써야 됩니다. 네. 자, 일단은요, 저는, 자, 드바! 자, 보조업이 어떻게 되나?
야, 장난하냐? 아이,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이건 아니다. 야, 아니, 진짜 근데 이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봐도. 예, 저는 진짜 이거 운이 여기에 나오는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아무리 체험판, 솔직히 체험판 드바에 천짓이 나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걸 하면서 느끼는 건데, 보조비 설마 천짓 나오겠냐고, 아 진짜 천짓 나오면 진짜 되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걸 뽑자마자 천짓이 나오는 게, 아, 전 솔직히 얘기해서 좀, 아, 아깝다. 진짜 제가 만약에 이거 진짜로 뽑았으면 되게 좋을 건데요. 아, 진짜 너무하다. 자, 그래서 저는요 지금 <laughs> 체험판, 아, 그럴까요? 체험판 목적으로 한번 해보고, 자, 참고로 저는요, 예, 드바를 저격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 행템에 보면 드바가 지금 몇 개 있냐면요, 하나, 그리고 총 미션까지 포함해서 드바만 지금 자, 3개 있어요, 지금. 네, 드바만 3개 있습니다, 체험판이. 네, 그래도 이건 쓸만한 것 같아요. 일단 드바를 60판 정도는 쓸 수 있으니까, 네, 심심할 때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한 번씩 바꿔가면서 한번 써볼게요. 어우, 재밌겠네요. 자.